안녕하세요. 매일 해운대의 멋진 풍경을 보여주는 해운조사입니다. 여기 오륙도 쪽에 구름에 노을이 반사되어 가지고 아주 멋진 풍경입니다. 오늘 해운대는 바람도 없고 파도도 잔잔하고 날씨도 무더운 날씨지만 저녁에는 조금 선선합니다. 오늘 6월 30일 월요일입니다. 지금 시간 7시 45분이고 기온은 27도입니다. 오늘도 낮에는 30도가 넘는 무더운 날씨였습니다. 해질 무렵에 이렇게 모래 해변 걷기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바닷물은 아직 얼음물입니다. 해변가는 여전히 지저분합니다. 오늘 월요일인데도 백사장에 사람들이 많습니다. 야, 여기는 뭐 미역 양식장 같습니다. 이제 노을이 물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초승달이 떠 있는 해운대 야경입니다.